초혼 김소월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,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붉은 해가 서산 마루에 걸렸다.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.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는 그대 의 이름을 불어 놓으라. 소름에 겹도록 불어 놓으라. 서름에 겹도록 불어노라. 부르는 소리는 빗겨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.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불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